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. 이렇게 모기가 붙잖아요.
네.
때려서 잡았어요.
네.
반대쪽도 때려야 돼요.
열어볼까요?
네. 같이 읽을까요?
네.
전화를 걸기 전에 뭐라고 말할지 연습해 본 적 있나요?
가위바위보에서 <laughs> 대답할까요?
가위바위보. 제가 먼저 친구랑 약속이 있는데 제가 늦잠을 잤을 때 <clears throat> 여보세요?
네.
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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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이제 나가려고.
전 남자친구가 연속으로 전화를 왔었어요.
네네.
아주 통쾌하게 찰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거의 대본을 써가지고 전화를 받은 적이 있었는데 실패했어요.
네.
제가 정작 그 말에 이렇게 된 거죠. 다 소용이 없다고. 그 전화 끊고 막 그 종이 다 찍고 막. 당신에게 완벽한 날은 어떤 날인가요?
가위바위보. 제가 먼저 대답할게요. 수염 하나라도 남지 않고 깨끗하게 밀린 날은 운수 좋은 날이더라고요.
네. 운수 좋은 날이었어요.
<laughs> 면도를 했는데 예.
아, 네.
새로운 능력을 갖추게 된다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싶나요? 모든 내기에서 이길 수 있는. 져서 친구가 제 자신을 놀리는 게 너무 슬퍼요.
내가 아, <laughs> 지금 목 메이신 것 같은데.
상대방의 장점 5가지를 서로 말해보세요.
공감을 되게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. 얘기를 잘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.
비슷한 거 아닌가요?
그럼 딴 거 할까? <laughs> 자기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하실 것 같아요. 아닌가요?
맞습니다.
<laughs>
가까운 친구가 되기 위해 나에 대해 알아야 하는 것을 말해보세요. 입맛이 좀 어른스럽지 못해요. 해장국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회를 약간 회를 왜 먹지? 네.
아, 이해하죠. 막 지우개를 초장에 찍어 먹어도 지우개만.
상대방에 대해 마음에 드는 점을 말해보세요. 아주 솔직해야 합니다. 그러면 아주 솔직하게.
네. 아, 나 잠깐만 왜 그러세요? <laughs> 아, 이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장난이 아니네.
아, 어깨 선과
<laughs> 알겠어요.
쇄골이 약간 물이 이렇게 고일.
네. 남자다우셔서 가장 큰 어필이 됐던 것 같네요.
되게 솔직하시네요. <laughs> 어필이 됐다.
아니, 그러니까 왜냐하면 제 이상형이랑 가깝다구요. 네. 그렇습니다. 넘어갑시다. <laughs> 넘어가요. 진짜 미치겠네.
당신의 삶에서 당황스러웠던 순간을 이야기해 봅시다. 지금 아닌가요?
<laughs> 지금이요.
당신의 고민을 털어놓고 상대방에게 조언을 구해보세요.
왜 제 전 남자친구들은 다 바람을 폈을까요?
내가 아무리 잘해줘도 그 사람들이 바람을 폈으면 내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에 사실은 지금 연애를 시작을 못 하겠어요.
근데 뭔가 두려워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사랑하는 게 좀 이제 상처받고 무서울까봐 시작을 안 하는 거는 눈물 흘리기 싫다고 감동적인 영화를 보러 영화관에 안 가는 거랑 똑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그쵸. 오.
네.
오. <laughs>